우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다음 세대를 준비합시다. 지난주 우리 메시지를 통해 가지고 다음 세대를 어떻게 준비하는지를 보았습니다. 사무엘이라고 하는 인물이 다윗이라고 하는 인물을 세울 때에 생명을 걸고 다윗을 세우게 되고, 또 다윗을 세울 때까지 굉장한 아마 메시지를 하면서 다윗을 준비시켰을 것입니다. 오늘 그런 가운데에 사울왕이라고 하는 인물이 이렇게 악신이 들렸습니다. 우리 인간적으로 볼 때에 왕은 모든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모든 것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악신이 들려가지고 일평생 동안 오직이라고 할 수 있는 오직이 다윗을 죽여야 되겠다, 그것밖에 없었습니다. 인간이 이렇게 되면 굉장히 정말 비참한 일이거든요. 우리도 사실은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잘 준비해야 됩니까? 그래서 복음이라고 하는 부분이, 복음이 아니면은 사실은 사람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뿌리를 깊이 내릴 때에 모든 것이 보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복음이 지속적으로 들어가야 또 복음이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 11장 1절에 보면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가 되고, 또 보는 것들의 사실은 모든 것들이 또 응답으로 이렇게 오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이루어놓고 우리를 누리도록, 아브라함은 창세기 12장 1절에 3절에 중요한 언약을 받고 13장 18절에 깊이 누리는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보고 많은 걸 하는 게 아니라 요한복음 14장 26절 27절에 보혜사 성령의 도우심을 받기만 하면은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옆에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복음의 뿌리를 내립시다. 복음이 뿌리를 내려지면은 기도가 저절로 되어지게 되어 있고, 이제 기도가 이렇게 서서히 지속이 일어나게 됩니다. 가장 좋은 기도는 골로새서 3장 1절에 늘 위의 것을 찾아라 했거든요. 그러니까 땅으로 계속 찾으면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땅으로 계속 보면은 뭐 동전 이렇게 줄 수 있지만 그걸 가지고 우리 살아갈 수 없습니다. 늘 위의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봐야 됩니다. 사실은 밑에 것을 바라본다는 건 의식주거든요. 위의 것을 바라본다는 것은 언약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탁 붙잡고 놀라운 하나님의 그 역사 속에 들어가는 건데, 그리스도를 깊이 누릴 때에 최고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우리가 신자가 분명하다면은 언약 안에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말씀이 성취가 됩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성취가 되는 게 사실은 우리 현장에서 일어나야 되거든요. 자, 이게 전도입니다. 그래서 말씀 성취가 되는 이 축복을 누릴 때에 가장 큰 축복이 됩니다. 우리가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이 성취되는 그 속에서 하셔야 무너지지 않게 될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굉장했습니다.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에 초대교회는 어마어마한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님의 언약을 붙잡았는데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의 역사 일어났고, 또 사무엘상 16장 13절에 다윗은 여호와의 신에 충만했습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신에 이렇게 딱 충만해버리면은 어느 정도 역사 일어나느냐? 말씀이 계속 성취되는 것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렇게 하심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인간이 하려고 하면 얼마나 힘듭니까? 그 여호와의 신에 이렇게 충만받아 버리니까 하나님께서 계속 하게 하시는 겁니다. 내가 하려고 하면 힘드는데 하나님께서 다 하십니다. 한 번 더 옆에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자, 이 축복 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내가 하려고 하면 너무 힘든 거예요. 창세기 37장 11절에 요셉은 자기가 한 게 아닙니다. 언약을 딱 붙잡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요셉을 계속 인도해 간 겁니다. 노예 속에서도 인도했고 감옥 속에서도 인도해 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이 뿌리를 내리고 기도로 누려지고 현장에 말씀 성취되는 여기에 각인돼야 되고 여기에서 체질이 돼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어마어마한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무엇으로 각인되고 무엇으로 체질화 됐는가? 오늘 우리 사울을 통해서 반드시 우리는 찾아내야 됩니다. 사울처럼 아까 말씀대로 오직 일평생 동안 이렇게 다윗을 죽여야 되겠다. 자, 이래 되면 인생이 정말 불쌍하잖아요. 사울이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안 되니까 이제는 사울이라고 하는 인물이 악신이 들린 겁니다. 이렇게 여호와의 신에 이렇게 충만받아야 되는데 원래 사울 왕이 이렇게 선지자였거든요. 그때는요 대단했습니다. 사람들이 막 구름대처럼 모여가지고 사울 왕을 따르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왕이 되고 나서 사람이 이상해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후대들이 이렇게 성공하게 됩니다. 분명하죠. 언약이 있으니까. 그런데 성공하고 난 이후에 들어오는 영적 문제를 막아내지 못하면은 사람이 비참해진다니까요. 사울이 하나님의 일의 비전이 없어져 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계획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도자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뭔가 이루고 나면은 그 이상 이룰 게 없어져 버리면은 사람에게 이상하게 온다니까요. 흑암, 저주, 재앙이 덮치는 겁니다. 그리 안 해도 우리 인간에게는 근본적인 문제 해결 못하면 영적 문제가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제일 중요한 부분이거든. 여호와의 신이 떠나버렸다. 이리 되면 안 되잖아요.
제가 이렇게 사역했던 사람 중에 지금도 기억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분은 이렇게 이제 수봉이 아빠라고 했는데요. 늘 이제 이 친구를 위해서 늘 기도합니다. 이 자녀들은 참 잘 됐는데. 이제 이 아빠가 말이에요. 오늘 이제 사역을 갔는데 붙여줬어요. 그래서 사역을 갔는데, 아니, 가만히 보니까 간 날이 말이에요. 보통 날이 아닌 거예요. 가보니까 뭐 거실에 가니까 그냥 널브러져 있어요, 그냥. 그러고 보니까 뭐 깨어보니까 뭐 술이 얼마나 많이 됐는지. 그 이제 제가 계속 뭐 기도하면서 깨웠는데 일어나 보니까 이번에 뭐 1,000마리 그냥 술 받아오라더라고. 그래서 술을 갖다가 그냥 옆에서 그러더라고. 그냥 조그만 거 받아오지 말고 큰 거 대병을 받아오래요. 그래갖고 대병을 가져갔는데 정말입니다. 그 자리에서 다 먹어버리더라니까요. 그래가 이분이 며칠 먹었는가 그 술을 갖다가 그렇게 해가지고 15일을 먹었어요. 15일을 먹어도 안 죽더라니까요. 참, 하여튼 대단해요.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분이 정신이 조금 차려져 갖고 일어나더만 나보고 그러더라고. 저기 창문을 한번 보라는 거예요. 창문을 이렇게 제가 보니까 뭐예요 하니까 귀신이 막 새카맣게 기어올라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안 보이냐 나보고. 저도 뭐 그분하고 좀 마찰이 되니까 제가 어떻게 보인댔어요. 그러니 이분이 이제 뭐라고 하는 거 아니냐, 이제는 이번에는 자기를 막 계속 공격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막 하도 그래갖고 색깔이 어떤 색깔이 물어봤더만 아, 노랗고 막 이런 막 표현을 하더라니까. 이 사람은 그게 보이는 거예요. 나는 안 보이는데. 그래가지고 조금 있던 게 막 비명을 지르면 죽겠다는 거예요 또. 그러더만은 막 이게 귀신이 자기의 목구멍을 타고 막 꽉 새카맣게 올라온다는 거야. 눈에 보이지 않는 흑암 저주의 세력이에요. 사람을 한번 잡아버리는 건데 못 빠져나옵니다. 우리가 뭐 대단한 것처럼 보이도요. 어떨 땐 대단하잖아요. 심지어 밖에 나가면 건물도 대단하고 막 이렇게 보면은 인간들이 보면 대단한 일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는 흑암 세력이 들이닥쳐 버리면은 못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이고 그리스도를 미리 누려가면서 여기에서 대비하는 게 우리 인간의 가장 큰 축복입니다. 저는 지금도 제가 제일 큰 축복을 받은 게 이거라고 보거든요. 시달리지 않는 거. 어둠의 세력에서 시달리지 않는 거. 저는 시달려 봤거든요. 우리 옆에 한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시달리지 않는 것이 최고 축복입니다. 시달리니까 자꾸 번뇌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번뇌해요. 사람이 염려가 많고 두려워하고 자꾸 이렇게 번뇌하고 하는 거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왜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가 되어야 되는가? 여기서 답을 찾아야 되거든요. 우리가 복음을 받게 되면 편안해집니다. 자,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자, 번뇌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면은 성령께서 내주하셔가지고 동행하시고 인도하시면서 최고의 평안함을 주는데 세상이 이렇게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평안함을 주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가운데에서 지금 하나님께서 다윗을 갖다가 찬양사로 탁 부릅니다.
찬양을 하게 하는데 다윗을 부른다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사울을 지금 돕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사실은 여기에서 찬양을 통해 가지고 흑암의 세력을 꺾을 수 있다는 것은 다윗이 평소에 그리스도의 이 비밀을 갖다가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지지 못하면 어떻게 지금 사울에게 지금 악신에 들린 사울왕을 이렇게 물리칠 수 있겠냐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이게 사울을 통해서 배워야 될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성공하고 난 뒤에 들어오는 어둠의 세력이 이렇게 덮치구나. 또 다윗을 통해서는 어릴 때부터 다윗이 굉장한 성령 충만함 속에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지고 있었구나. 사무엘을 통해 가지고 언약궤의 비밀을 받으면서 지금 다윗이 이런 축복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울을 보면서 우리도 성령의 이 충만함을 받아야 될 이유를 딱 찾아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울 왕이 사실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이게 지금 왕이 되면서 저게 성령 충만 못했다니까요. 우리에게 들어오는 근본 문제 있습니다. 근본 문제 해결하지 못하면은 반드시입니다. 영적 문제를 막아낼 수가 없습니다. 저 영적 문제는 수천 년 전부터 우리 조상을 타고 내려왔던 보이지 않는 부분이거든요. 이걸 다 가지고 있다니까. 자, 이걸 가지고 있으면서 어느 날 이제 큰 문제가 생길 때에 그때에 터져버린다니까. 그러니까 다 숨겨져 있다니까. 그리고 결혼할 때는 참 선남처럼 보이잖아, 지금. 저게 큰 천사로 보이고, 저기는 또 저렇게 저게. 다 그렇게 보여요. 그런데 살아보면 안 그렇다니까요. 제가요, 손에 장을 찢이고 이야기할게요. 정말입니다. 살아보면 안 그렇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을 살아보니까 그래서 그렇다. 그 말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정말입니다. 제가 누구하고 살아도 저는 그렇다 보거든. 전부 다 포장해가 있죠. 그리고 뭐 교회 올 때는 또 뭐 여기에 뭐 이렇게 이게 또 화장해가 오죠. 이게 본 모습이 아닙니다. 진짜 본 모습은 다 숨겨져 있어요. 숨겨져가 언제 이렇게 칼날처럼 나올지 모릅니다. 다 비수처럼 나온다니까요. 예, 저는 뭐 그거 뭐 수시로 이렇게 느낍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우리가 이게 살아가면서 오는 게요, 이걸 막아낼 수 없다니까요, 여러분. 정말입니다. 그래서 사울 왕은 왕이라고 하는 큰 축복을 주셨는데 이걸 놓쳐버렸다는 거예요. 정말 할 수 있는 거 뭐든지 할 수가 있고 뭐든지 누릴 수가 있고 세상의 권세를 이렇게 한 손에 쥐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남으로 해가지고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단 말이에요. 그게 아닙니다. 또 사실은 죽을 때까지 오직 다윗을 죽여야 되겠다 하는 여기에 빠져버렸다니까요. 이런 바보 멍청이 어디 있나. 무능 무능. 이게 자꾸 똑같은 일에 되풀이 되면서 그렇잖아요. 아, 이게 지금 아니구나. 빨리 깨달아야 되는데 다윗을 죽이려고 하다가 이게 자꾸 안 되는 것 때문에 아, 깨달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끝까지 다윗을 죽이려고 했다니까요. 인간이 이렇게 비참하다니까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뭐가 안 되면은 아, 이게 하나님께서 지금 안 되게 하시는 모양이다, 이렇게 깨달아야 되거든요. 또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갖다가 이 어려움 속에서 은혜를 주시려고 하는 모양을 이렇게 깨달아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별 문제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안 될 때는 자꾸 자꾸 사람이 이상해진다는 거예요. 자, 그리스도 못 누리죠. 그리스도 없죠. 기도로서 못 누리죠. 또 말씀이 이렇게 성취되는 이 은혜가 없죠. 그러니 결국 내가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내가 하면서 잘 되면 모르는데 잘 안 된단 말이에요. 또 가까스로 이렇게 성공했는데 정상에 올라갔는데 그 다음에는 더 큰 문제가 오는데, 일단은 다른 문제가 없으면 일단 인간에게 근본적인 문제가 들어오는데 그게 허무가 들어온다니까. 그래서 사람이 이상해진다니까 또. 그러면 이렇게 고독이 온다니까요. 자, 정상에 올라가 보면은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움직일 수도 없어요. 예, 많은 조직이 있고요. 그리고 또 유명한 사람이 되면 아무도 움직일 수도 없어요. 아무데나 가서 오줌도 못 놓아요. 여러분, 소변도 아무데나 가서 못 놓는다니까. 그러니까 다 사람들이 보고 있는 거예요. 눈동자처럼 이렇게. 불꽃까지 다 쳐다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불편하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복음이 없으면 굉장히 어려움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성공하고 난 이후에 더 어려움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왕 혼자 이렇게 되었으면 될 건데 이게 이제 왕이 됐단 말이에요. 또 한 가정의 가장이란 말이에요. 이러니까 이제 그 이후에 어려움이 또 다른 어려움이 계속 오는 거예요. 못 막아냅니다. 그로 인해서 오는 알 수 없는 어려움이 온다니까요. 눈에는 보이지 않는데 어려움이 계속 덮쳐오는 거예요. 예, 저는 깨달았습니다. 정말입니다. 제가 무속집에요, 한 80군데를 가보면서 알은 거예요. 이분들이 왜 어려움이 오는지도 몰라. 심지어는 무속의 자녀들이 왜 어려움이 오는지를 몰라. 좀 우상을 숭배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사울왕이 이렇게 귀신이 들린 거라, 쉽게 말하면. 이러니까 왜 어려움이 오는지도 모르고 계속 어려움이 오는 거예요. 이게. 자, 이 무속집에 가서 보면 특징이 뭔가 하니까, 이렇게 해갖고 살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지저분해. 여러분 한번 가보시라니까요, 무속집을. 그러니까 뭐 점친다고 한번 가보시라니까요. 가보면은 공통된 게 뭔가 하니까 그렇다니까요. 너무너무 더러워요. 더러워가지고요. 아, 이렇게 해서 어떻게 살까 싶을 정도로 그렇다니까요. 어느 정도로 지금 얼음이 왔는가 하니까 지금 사울 왕에게 거인 골리앗이 들어왔다니까요. 자, 이 거인 골리앗이 어느 정도 지금 블레셋 사람인데 어느 정도 키가 큰가 하니까 3m 정도 되는데, 자, 이 사람이 나와갖고 자기를 이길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는 거예요. 이거. 한판 붙어보자는 거예요. 자, 우리가 지금 블레셋 사람하고 지금 이스라엘 사람 이렇게 붙지 말고 나하고 당신 제일 싸움 잘하는 사람하고 붙어가지고 그 이기는 사람이 그냥 나라를 차지하자 이렇게 놓다니까요. 이렇게 놓았어요. 자, 이렇게 노는데 이스라엘 사람은 아무도 나갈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전부 다. 이렇게 어려움이 한 겁니다. 이스라엘을 심지어 모욕했습니다.
그 정도가 아니고 지금 여호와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을 갖다가 모욕하기 시작했다니까요. 이런 일이 난 거예요. 골리앗이 지금 이스라엘을 지금 모욕하는데 아무도 대항하는 사람이 없는데, 쉽게 말하면은 지금 이스라엘의 지금 왕을 갖다가 저기 이스라엘의 지금 여호와 하나님을 모욕하는데도 누구 하나 나갈 사람이 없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저 골리앗을 쳐볼 수 있는 사람은 지금 내 사위를 삼겠단 말이에요. 그리고 말이요, 나라 절반도 주겠다 뭐 이랬단 말이에요. 이랬는데도 나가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지금. 아무도 나갈 수 없는데 이때 나타난 사람이 누가 나타나는가 하니까 쉽게 말하면 다윗이라고 하는 인물이 딱 나타난 거예요. 다윗이 뭐 나이가 많은 것도 아니에요. 행들이 지금 이 전장에 나와 있으니까 거기에 지금 심부름 왔단 말이죠. 그런데 이 다윗의 이 중심에 뭐가 있었는가 하니까 언약이 있었습니다. 어떤 언약이 있었는가 하니까 너 앞으로 왕 될 것이다. 그러니까 너 앞으로 왕 될 것이니까 저 골리앗이 왕이 돼도 골리앗을 어차피 싸워야 되거든요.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또 이 다윗 마음에 여호와를 갖다 모욕하는 것을 갖다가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이 다윗이라고 하는 인물이 어떤 인물인지. 여러분은 만약에 여행을 가는 것 같으면은 거기에 목동 시절을 있었던 다윗의 생애에 있었던 목동 시절로 쭉 있었던 그 양을 치는 데 한번 가보세요. 저는 그곳을 한번 가보면서, 야, 저 뭐 하여튼 하나님 은혜 주셨죠. 갔었으니까. 가보니까 나무 하나가 없더라니까요. 제일 느낀 게 그거예요. 저 어떻게 쉬었을까? 저 땡볕에. 전부 다 초목이라. 그런데 또 이렇게 길이 반짝반짝한 것도 아니라. 전부 다 산이고 이렇게 돼가지고 길이 뭐 산에 이렇게 울렁울렁 나가 있고 바로 걸어 다닐 수도 없어. 전부 다 삐딱삐딱 해가지고. 그런데 보니까 길이 나가지고 양들을 그런데 몰고 다니는 표가 있더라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쉴 데도 없어. 그리고 길도 뭐 좋은 데가 없어. 바람을 피할 데도 없어. 먹을 것도 제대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장치가 되어 있는 그런 데도 없어. 그냥 오직 그냥 기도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또. 이 목동들은 특징이 이스라엘의 목동들은 그냥 자기 집에 양만 치는 게 아니라니까요. 동네 양을 다 쳐야 되는 거야, 이게. 왜냐니까 어차피 양을 치러 가면은 다른 동네 양하고 같이 다 치고 다른 사람은 또 조를 편성해갖고 쉬고 이렇게 한다니까. 순번제로. 그래 만약에 예를 들어서 다윗이 만약에 양을 치러 딱 가면은 다른 동네 사람 양을 다 쳐야 되니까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양 한 마리 잃어버리는 것도 도둑놈으로 몰린다니까요. 야, 네가 잡아먹었지 이런다. 배고프니까. 그러니까 그런 소리 안 들으려고 양 한 마리 잃어버리지 않냐려고 다윗이 뭐 끊임없이 기도하고 끊임없이 이 돌팔매질 연습하고, 그게 어린 시절이에요. 그래서 다윗의 어린 시절은 어떤 시절인가 하니까 끊임없이 기도의 시간이었다.
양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그리고 거기에서 살아남아야 되니까. 그리고 뭐 허벌판이라. 그래서 살아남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혼자서 기도하면서 또 외로우니까 뭐냐 찬양하면서, 그리고 사자의 이 지금 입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지금 자기 양을 갖다가 사자의 우리에 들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 거기에서 건져내야 되니까 막 정말 생명을 건 그런 사투를 벌려야 되고, 이게 다윗의 어린 시절입니다. 그런 다윗이 지금 그걸 하면서 오직 이길 수 있었던 건 뭐냐? 기도하면서 너 앞으로 왕 될 것이다 이거예요. 자, 이게 다윗을 갖다가 지탱했다니까. 오직 여호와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이 언약궤를 모실 성전을 지어야 되겠다. 이게 다윗의 일평생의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방향이 딱 맞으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눈을 열어버린 거예요. 이겁니다. 하나님하고 방향이 맞아버리면 하나님께서 영적인 눈을 열어버립니다. 그게 모든 사람, 모든 사건, 모든 환경에 하나님의 섭리에, 하나님의 경륜에, 하나님의 목표에, 하나님의 계획에 이게 딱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없거든요. 그렇게 되면 끝난다니까요. 아, 이제 사건이 어떡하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면 됩니다. 내가 살아와가지고 실패했던 많은 그런 부분들에 하나님의 그 섭리가 보이면 된다니까요. 아, 저는요, 하나님 은혜 주셔 거기 보여졌어요. 이제 많은 실패가 말이죠. 아, 하나님의 복음을 깨달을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복음의 증인될 수 있도록 나를 불렀구나. 그래서 어려움을 그렇게 많이 주셨구나. 알겠더라니까. 그럼 지금 어려움이 없나? 어려움이 많아요. 지금도 어려움이 많아요. 이런 어려움, 저런 어려움 많아요. 그리고 또, 여기에 뭐 우리 교회만 섬기는 게 아니고, 저 청강교회를 가면은 그거 또 이렇게 어려움이 있고요. 또 그거 말고 또 파라 쪽에, 여기 군선교 쪽에 늘 이렇게 주기별로 뭐 이런 것 저런 것 처리해야 될 게 많거든요. 그것도 어려움이 많아요. 집에 가면 또 우리 집에는 또 자녀들과 이게 모든 분 또 집은 집대로 또 움직여 가야 돼. 또 어려움이 있어요. 그런데 그 속에서 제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이렇게 많이 해야 될 이유가 뭐가 있냐. 아니, 여호와 신이 나와 함께 하는데 하나님 하시면 다 되는데 그냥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내가 누리는 거다. 자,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없습니다. 그게 뭡니까? 우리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삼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이렇게 주인으로 딱 삼아버리세요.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딱 삼아버리면 된다니까. 주인이 그리스도라. 주인이 그리스도면은 우리 생각과 마음이 바뀝니다. 내가 해야 될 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하심이 더 정확하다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이 더 정확합니다.
이 부분이 될 때에 우리는 깊은 은혜 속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은혜 받는다고 할 때, 아이고 내가 이런 어려움이 있는데 하나님 이거 해결해 주세요. 우리 이게 은혜라고 할 수 있거든요. 오늘 예배를 드릴 때에 또 하나님 이걸 갖다 해결해 주세요. 이게 은혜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볼 때 그런 은혜는 지속이 안 됩니다. 그렇잖아요? 제일 중요한 은혜는 뭐냐? 자, 이게 돼야 됩니다. 우리가 오늘 예배를 드리는데 그리스도를 통해 가지고 그리스도를 확인하고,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해 가지고 내가 누리는 가운데에 오늘 본문의 말씀이 내게 이렇게 성취될 말씀으로 다 붙잡아줘야 된다. 그게 은혜입니다. 오늘 예배 드릴 때에 이게 지금 여기에서 그리스도를 어떻게 설명이 되지고 있는가? 그리고 그 안에서 오늘 말씀을 내가 어떻게 붙잡아야 되겠는가? 그게 내게 부딪힌 겁니다. 내 문제 속에서, 내 사건 속에서, 내 현장 속에서 오늘 붙잡아야 될 말씀이 내게 다 와닿은 겁니다. 자, 이게 최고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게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를 주인 삼을 때에 은혜가 임하게 돼 있거든요. 자, 이 은혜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 은혜를 가지고 우리는 뭐 해야 되는 거 하니까 의식주를 딱 넘어서야 됩니다. 제일 먼저 나를 넘어서야 됩니다. 왜냐니까 내가 갇히면 안 되고 오늘 사울 되면 안 되거든요. 절대로 안 됩니다. 사울은 왕 됐는데도 말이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비참하잖아요. 그리스도를 은혜 받고 누리고 있으면 사람이 보이고 사건이 보이고 환경이 보이고 현장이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은혜 받을 때 어디에서 받으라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강해야 된다니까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걸 말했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강해란 말이에요. 어떤 은혜냐니까 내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해야 된다니까요. 자, 그 은혜 속에 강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가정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가정이 어렵다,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내가 그리스도를 주인 삼도록 나를 축복하셨구나. 자, 그리스도가 주인 되되 가정에. 하나님 우리의 남편, 우리의 자녀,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주인 삼아야 돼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남편이 자기 것처럼 막, 여러분 남편이 자기 게 아닙니다. 맞잖아요? 또 뭐 어떤 사람 남편이 막 여자를 갖다 뭐 윽박지를 이렇게. 그것도 말이 아닙니다. 왜냐니까 아내는 말이죠, 내 게 아닙니다. 맞잖아요? 누구 겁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주인 삼을 때에 나의 자녀도 하나님 거, 나의 아내도 하나님 거, 나의 남편도 하나님 거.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함께 세계복음할 동역자요 친구입니다. 아멘. 우리 예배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세계복음화할 동역자입니다.
예, 자녀도 마찬가지. 옆에 자녀 있는 분 똑같습니다. 옆에 자녀가 있다고 생각하고, 당신은 나의 세계복음할 친구입니다. 예, 자녀 말 안 듣는다고 이렇게 엇박지르고 때리고 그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고 세계복음할 동역자 친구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현장입니다. 우리의 현장도 마찬가지로 그리스도를 주인 삼을 때, 주인으로 삼을 때 어떤 일이 나는가 하니까 이민계약이 성취되기 시작합니다. 자, 이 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이 다윗이 이제 이렇게 여호와의 신에 충만했다고 했는데 여러분이 이 축복을 누리길 바랍니다. 여호와의 신에 충만할 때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언제 말이죠? 언제 그럴 때입니까? 주인으로 삼을 때, 또 여호와의 신에 충만할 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신에 충만할 때, 또 주인으로 삼을 때 하나님께서 하심을 믿습니다. 이 시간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감사드립니다. 현장에 성취될 말씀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물이 바다 덮음같이 찬양드릴 때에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